반갑습니다. 저는 부산에서 온 올해 54살 권순입니다.
아, 일단은 우승하신 뭐 소감?
너무 기분 좋습니다. 원래 20년 차인데 아직까지 건강하게 씩씩하게 잘 뛸 수 있다는 게 행복이고 행운입니다.
음. 우리 부산에서 이렇게 멀리까지 어떻게 보면 오셨는데 뭐 영남일보 참여하시게 된 뭐 이유라던가 이런 게 좀 있으실까요?
예. 친정이 대구고 또 대구에 엄마 아버지도 오래 계셨고 연고가 있어서 좀 정겹고 그래서 더 가벼운 마음으로 즐겁게 잘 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음. 이번에 그럼 영남일보 마라톤 처음이신 거죠, 참여?
23년도에 1등 했거든요.
아, 진짜요?
<laughs> 예.
아, 그럼 그때도 이제 하프로 나오셔서 1등 하신 거죠?
예, 예.
아,
그래서 이제 20년 차 올해. 이제 건강을 위해서 그냥 꾸준히 달리는 비결, 잘 뛰는 비결은 그냥 꾸준한 거.
아, 네. 음. 아, 그럼 평소 좀 어떻게 좀 이렇게 뛰고 뭐 몇 킬로를 뛰시고 뭐 이런 좀 루틴이 있으실까요?
평소에 일주일에 서너 번은 늘 10km 조깅을 하고 산책이나 이제 등산을 좀 즐겨 합니다.
음. 아, 그러면 생각하시기에 뭐 마라톤의 매력이라던가 뛰기의 매력이 좀 어떤 게 좀 있다고 생각하세요?
이렇게 피니시를 들어올 때 이렇게 느끼는 이게 희열, 네, 그것도 좋고 또 땀을 흘리면서 내가 운동을 한다는 자체가 내 생활에 이제 엔돌핀이고 일주일 동안 열심히 일을 하고 주말에 이렇게 나와서 나들이 겸 또 잘 뛰어서 이렇게 뛸 수 있어서 행복하고 건강하자는 거잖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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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건강하게 오래오래 좋은 운동, 내가 사랑하는 운동을 오래 하고 싶습니다.
아.